네, 안녕하세요. 마그마큐브입니다. 오늘은 바로 다음 단계를 진행해 볼 텐데요. 다음 단계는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이것도 33큐브랑 흡사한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난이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식도 꽤 헷갈려요. 저도 이거 외울 때 고생을 좀 했습니다. 일단 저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를 이거는 상황 4개, 공식 4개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한 상황당 공식이 한 개가 들어가겠죠? 일단 이거는 여기 가운데 여기를 맞출 거예요. 일단 여기를 맞추려면은 일단 여기에 색깔을 중시해야 합니다. 여기에 색깔을 넣어서 여기다 넣어줘야 합니다. 일단 여기에 색깔 이어줘야 돼요. 이게 자신이 분홍색, 파랑색 엣지를 맞추고 싶다 하실 때는 분홍색, 파란색 엣지를 찾으세요. 여기 있죠? 그러면 근데 그 옆에 있잖아요. 여기 3층에 있지 않고. 그러니까 얘는 여기 바로 옆에 있을 때는 트위스트를 해서 꺼낼 수 있어요. 근데 이런 데 있을 때는 꺼내면 흐트러지기 때문에 네, 꺼낼 수가 없습니다. 네, 이게 벌써부터 어려운 게 나왔네요. 바로 이렇게 맛, 이렇게 엇갈리고 이 색깔 엣지가 이렇게 뒤바뀌고 이쪽에 들어갈 때입니다. 뒤바뀌고 이쪽에 들어갈 때는 공식을 써야 합니다. 이쪽으로 돌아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돌려야 돼요. 돌리고 내리고 여기도 내리고 여기 돌리고 한번 쳐주시면은 이어지고요. 다시 원상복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안 돌아 주셔도 돼요. 일단 또 이번에는 여기 연두색, 파랑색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그러면 트위스트 해서 꺼내주시고 또 안 바뀌고 이번에는 바뀌고 이쪽 왼쪽 오른쪽에 들어갈 상황입니다. 아까는 이쪽에 들어갔지만 이번엔 이쪽. 이번엔 대충 반대로 써주시면 돼요. 돌리고 내리고 내리고 이쪽 돌리고 한번 치고 돌리고 원상 복귀 해주시면 넣어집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저는 다 맞춰졌든 다 안 맞춰졌든 공식 4개만 끝나면 바로 끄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있죠? 그러면 트위스트 꺼내주시고 또 이제 다른 게 나왔네요.
이렇게 맞고 오른쪽에 들어갈 상황입니다. 바로 아까는 안 맞고 오른쪽에 들어갈 상황이었지만 이번엔 맞고 오른쪽에 들어갈 상황입니다. 아까는 들어갈 쪽을 이렇게 했지만 이번에는 반대로 안 들어가는 쪽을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일단 공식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로 들어가야 되니까 반대로 이쪽 돌리고 이쪽 돌려주시고 두 번 쳐주시고 이쪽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잠시만요. 올리고 올리고 해서 원상복귀 해주시면 꺼집니다. 이게 더 쉬워요. 그 전 거보다 훨씬 쉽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또 이건 연습을 하셔야 돼요. 색깔 찾는 연습을. 그래야지 더 빨리 하실 수 있어요. 저는 일단 여기 분홍색, 빨간색 맞추겠습니다. 여기 있죠? 트위스트 꺼내주시고 이렇게. 이번엔 또 엇갈리고 이쪽이네요. 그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한 번 치시고 여기를 이렇게 올려주시고 원상복귀 해주시면 됩니다. 또 하나 노란색, 연두색. 오! 됐다. 이번에 이렇게 맞고 왼쪽입니다. 이게 마지막입니다. 바로 이거는 아까 맞고 오른쪽에 들어갈 상황을 대칭으로 하면 됩니다. 이렇게 오른쪽에 들어가니까 여기 들어가지 않을 쪽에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두 번 치신 다음에 다시 돌리고 올리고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제가 상황 4개를 모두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영상은 마치겠고요. 여기까지 메가밍크스 공식 몇 단계냐? 그냥 엣지 맞추기를 할게요. 엣지 맞추기였습니다.